안녕하세요. 짬뽕 순댓국입니다. 오늘은 양주 덕화원에 한번 방문해 봤습니다. 오늘도 들어가서 야무지게 먹어보고 여러분들한테 솔직하게 한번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자, 가시죠. 대기석이 굉장히 쾌적해요. 에어컨도 있고. 테이블을 치우는 동안 잠깐 앉아 있었습니다. 삼선 짬뽕하고요, 덴뿌라 하나 주세요. 자, 키다리 짬뽕 아저씨가 좋아하는 난자반수는 없습니다.
키다리 짬뽕 아저씨.
자, 가격표 한번 보시고요. 삼선류는 2인분부터 주문이 가능하고요. 저희는 삼선 짬뽕 2개하고 덴뿌라를 주문해 봤습니다. 보이는 곳에도 룸이 마련되어 있지만 주방 옆에도 룸이 3개 정도 하고 개인이 앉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 저희가 주문한 덴뿌라가 나왔습니다. 길쭉길쭉한 손가락 모양의 덴뿌라고요. 바삭하면서 폭신하면서 간도 좀 잘 배이는 것 같아요. 자, 삼선 짬뽕이 나왔고요. 해물은 솔방울 오징어, 새우, 새우살, 미소랑 해삼이 들어있어요. 해삼, 쭈꾸미 다리, 표고버섯. 자, 해물은 이 정도 들어있어요. 양은 그릇이 크지 않아서 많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준비가 다 됐으니까 야무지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면은 배달을 하지 않아서 그런지 강화제가 들어가 있지 않은 것 같아요. 하얀 면이에요. 강화제가 들어가 있지 않아도 쫄깃쫄깃합니다. 부드러우면서. 국물은 매콤하면서 굉장히 맛있어요. 향신료 향이 살짝 납니다. 면이 내가 좋아하는 면이에요. 강화제 안 들어간 거. 근데도 퍼지지 않았지. 쫄깃해지. 시간 지나면 퍼질 것 같아요. 정말 맛있는 고기튀김이에요. 덴뿌라는 후추와 소금 간이 정말 맛있게 잘 양념이 되어 있었습니다. 목이버섯도 들어있고 베트남 고추, 해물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진 않지만 국물 맛은 맛있게. 시간이 지날수록 면발 느낌이 틀려져. 점점 불고 있어. 솔방울 오징어 큰 게 2개 들어가 있고, 국물이 약간의 향신료 맛 때문에 일반 짬뽕 국물은 아니에요. 솔방울 오징어가 3개 들어가 있네. 2개인 줄 알았더니. 양은 적당히, 남자가 먹기에도 적당히.
한 말씀 해주시죠. 덴푸라에 대해서.
맛있어요.
너무 평범하잖아. 겉은 바삭하고 안에는 폭신하고 고기 누린내는 전혀 없고 맛있네. 그릇이 깊어서 양이 많은가 봐. 나도 먹다 보니까 배부르네. 쫄깃한 면 좋아하는 사람들은 면부터 빨리 먹어야 돼. 바닥에 해삼이 쫙 깔려있다.
이거는
아, 간짜장 먹어보고 싶은데 배가 불러.
다시 한번 방문해서 간짜장도 먹어보고 여러분들한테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자, 완뽕했습니다.
짬뽕 순댓국의 주관적인 입맛으로 평점을 준다면 연분 구등법으로 상상상중 상하 중에 상하, 프로야구 승수로는 12승, 향신료에 익숙하지 않은 짬뽕 맛에 상하를 드렸고 향신료만 뺀다면 14승 드리겠습니다.
덴푸라는 배불러서 포장해 가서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맛이 궁금하시다면 한번 방문해 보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